안녕하십니까. 배곧 시흥부동산 대표 윤현숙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부동산 아나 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추석 명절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연휴 끝나고 이렇게 출근을 하니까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요즘 독감이 많이 유행하던데 여러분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월 삼십일자 기준으로 지난 팔월 달에 거래된 거래량과 구월 달 거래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거래 신고된 걸 기준으로 말씀드릴 건데요. 팔월 달에 거래량이 팔십사 건이 됐고요. 구월 달에는 거래량이 서른여섯 건이 됐어요. 팔월 달 거래량 지난달에 알려드린 거에서 오십사 건이었는데 구월 말일 기준으로 한번 살펴봤더니 팔십사 건이 되었더라고요. 팔월 말 기준으로 봤을 때보다 구월 말 기준으로 봤을 때 팔월 거래량은 삼십 건 정도가 늘어나 있었습니다. 팔월 달은 거래량이 조금 활발하게 거래가 됐다고 보여져요. 그런데 구월 달은 그닥 거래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아마 연휴가 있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팔월 달 실거래 구월 삼십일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케이뷰 여덟 건 거래가 되었는데 육이 타입 네 건, 칠삼 타입 세 건, 팔사 타입 한 건이에요. 그래서 육이 타입은 최저가 사억 오천오백, 최고가 사억 구천팔백, 그리고 칠삼 타입은 사억 구천칠백이 최저고요. 최고가는 오억 이천팔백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팔사 타입은 칠억 팔천삼백, 이게 최근에 최고가를 끄는 매매가이죠. 호반 일 차 네 건 거래됐습니다. 호반 일 차 육오 타입 두 건, 팔사 타입 두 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육오 타입은 사억 구천, 그리고 최고가 사억 구천칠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팔사 타입은 두 건 거래가 된 게 육억 천에서 육억 팔천 이렇게 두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호반 이 차 다섯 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육삼 타입이 세 건, 그리고 팔사 타입이 두 건인데 육삼 타입 금액이 좋았어요. 최근 오억에서 오억 이천오백 사이로 세 건이 거래가 되었고요. 팔사 타입은 오억 육천에서 그리고 오억 칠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호반 삼 차 거래 많이 됐어요. 어, 아홉 건이 거래가 됐는데요. 육오 타입이 세 건, 그리고 팔사 타입이 여섯 건 거래가 됐고요. 육오 타입은 사억 구천팔백에서 오억 팔백 사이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팔사 타입은 육억 팔백에서 육억 사천오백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한신더휴도 여섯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한신더휴는 육팔, 칠삼, 그리고 팔사 이렇게 세 타입이죠. 칠삼 타입이 두 건, 팔사 타입이 네 건이 거래가 됐는데 칠삼 타입이 오억 육천사백오십에서 오억 팔천으로 거래가 되었고요. 팔사 타입이 네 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육억에서 육억 삼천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팔월 말일 기준으로 했을 때랑 그닥 변동은 없었습니다. 골드 클래스가 다섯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육오 타입이 세 건, 칠삼 타입이 두 건, 팔삼 타입은 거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육오 타입 세 건이 사억 삼천에서 사억 삼천오백으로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칠삼 타입 두 건은 사억 삼천에서 사억 육천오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중흥은 팔월 달에 말씀드렸던 거와 변동이 없는데 한 건 거래됐어요. 팔사 타입이 금액은 사억 칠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다음 이지 일 차 볼까요? 이지 일 차가 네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오구 타입이죠. 삼억 팔천오백에서 사억 천삼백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라 일 차가 무려 많이 거래가 됐어요. 열다섯 건 거래가 되었는데 칠일 타입이 다섯 건 거래가 되었고요. 팔사 타입이 아홉 건, 일일구 타입이 한 건인데 칠일 타입 다섯 건은 사억 칠천에서 오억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팔사 타입은 아홉 건인데 오억 천칠백에서 육억 육천오백만 원, 그리고 일일구 타입은 한 건으로 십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한라 이 차 일곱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육구 타입이 네 건, 팔사 타입 두 건, 일일삼 타입 일 건으로 거래가 되었는데요. 육구 타입이 사억 삼천이백오십에서 오억 삼백으로 전부 오억이 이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팔사 타입 두 건인데 오억 사천으로 두 건이 거래가 되었고요. 일일삼 타입 한 건 구억 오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한라 삼 차 팔사 타입만 있죠. 천삼백사 세대인데요. 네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금액은 오억 삼천에서 오억 구천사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지 이 차 보겠습니다. 이지 이 차 칠육 타입 어, 여섯 건, 팔사 타입 두 건 해서 모두 여덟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칠육 타입은요, 사억 삼천에서 사억 육천오백입니다. 아직 이지 이 차 칠육 타입이 오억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팔사 타입은 두 건인데 사억 구천팔백에서 오억 칠천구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호반 서밋플레이스 씨 원 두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팔사 타입 금액은 오억 팔천오백에서 육억 이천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호반 서밋플레이스 씨 투 모두 여섯 건이 거래가 됐어요. 거래량이 조금 많았죠? 팔사 타입 여섯 건인데요. 오억 팔천에서 육억 칠천 사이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전체 팔십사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작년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거래가 된 건데 올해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이 거래량이 팔십 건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던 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팔월달 실거래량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구월 삼십일 기준으로 해서 구월달 실거래된 것이 모두 서른여섯 건이 거래가 되었어요. 팔월 말일 기준으로 팔월달 거래된 거 봤을 때 오십사 건이었는데 구월달 걸로 보면 서른여섯 건이니까 팔월달과 구월달 비교했을 때 구월달 거래량이 줄어들었죠. 줄어들은 이유는 팔월달에 거래가 이제 조금 되다 보니까 칠월달, 팔월달 거래량이 조금씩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전부 조금씩 올라가는구나 하고 금액들을 좀 올리셨어요. 그래서 거래가 좀 안 됐습니다. 그리고 추석 연휴도 좀 끼어 있고 추석 전이니까 잘 안 움직였죠. 시월 달을 한번 기대해 보려고 합니다. 구월달 구월 삼십일 기준 거래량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케이가 여섯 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육이 타입이 세 건 거래됐어요. 사억 칠천오백에서 사억 구천삼백으로 거래가 됐고 칠삼 타입은 거래된 게 없고요. 팔사 타입이 세 건 거래가 되었는데 육억 육천오백에서 칠억 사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음, 팔월 달에 칠억 팔천삼백으로 최고가 찍은 게 하나 있었죠. 에스케이가 지난달에 경매가 또 하나가 진행이 됐었는데요. 그게 이제 매매로 나왔습니다. 굉장히 좋은 칠백십칠 동 물건인데 금액이 칠억 오천에 나왔습니다. 층수도 이십 층 이상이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시흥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반 일 차 두 건 거래됐습니다. 두 건 거래인데 육오 타입만 두 건이 거래가 되었고요. 사억 칠천구백에서 사억 구천칠백으로 두 건 거래되었습니다. 호반 이 차 세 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육삼 타입 두 건, 팔사 타입 한 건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육삼 타입은 사억 팔천오백에서 오억으로 오억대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팔사 타입 한 건 오억 구천칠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호반 삼 차 지난달에 아홉 건으로 거래가 많았었는데요. 이번 달, 지금 구월 달은 호반 삼 차는 거래된 것이 현재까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한신더휴 지난달에 여섯 건 거래가 됐었는데요. 지금 구월 삼십일 현재 세 건 거래가 됐습니다. 육팔 타입이 두 건 거래가 됐는데 금액은 오억 삼천에서 오억 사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팔사 타입 한 건인데 오억 칠천칠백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금액적인 면 팔사 타입 기준으로 보면 지난달보다 조금 거래 금액이 낮아졌죠. 골드 클래스 보겠습니다. 골드 클래스 한 건 거래가 되었는데 육오 타입 한 건 사억 삼천팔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중흥 S클래스 세 건 거래됐습니다. 칠오 타입은 거래가 없었고요. 팔사 타입만 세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금액은 사억 구천구백에서 오억 오천으로 거래가 되었고요. 최저가 기준으로 봤을 때 약 이천사백만 원 정도 상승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지 일 차는 오구 타입 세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삼억 칠천오백에서 사억 삼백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금액으로 최저가 대비 볼 때 한 천만 원 정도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한라 일 차 지난달에 많이 됐었죠. 한라 일 차 지금 네 건이 거래가 됐는데요. 팔사 타입만 네 건 거래가 됐어요. 금액은요, 삼억 사천에서 오억 육천팔백입니다. 삼억 사천은 저희가 말하는 이상 거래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최고가는 오억 육천팔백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한라 이 차 보겠습니다. 한라 이 차 육구 타입만 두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금액은 사억 육천에서 오억 삼백으로 거래가 되었고요. 최저가 대비했을 때는 약 이천칠백오십만 원 팔월 달보다는 상승되어 있습니다. 한라 삼 차 팔사 타입만 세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세 건 거래가 됐는데 오억 육천에서 육억대로, 한라 삼 차도 육억으로 이제 거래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저가 대비했을 때는 약 삼천만 원 정도 상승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지 이 차 보겠습니다. 이지 이 차는 칠십육 타입이 한 건, 팔십사 타입이 세 건인데요. 칠십육 타입 한 건 사억 사천오백으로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팔십사 타입은 오억에서 오억 삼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호반 서밋플레이스 씨원 보겠습니다. 한 건 거래가 되었는데 육억 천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호반 서밋플레이스 씨투도 한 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육억 사천팔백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서른여섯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서른여섯 건의 거래량은 그렇게 많은 거래량이 아닌데 시월 삼일까지는 연휴였고 아직은 시장이 조금 조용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사철이잖아요. 겨울방학 그 시즌을 맞이하면서 움직이셔야 되는 그런 시간이어서 매물들 나와 있는 거 빠르게 움직이시면서 내 집 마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전문가들이 상승을 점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일부에서는 보합을 좀 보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도 한 육억을 올라서면서 조금 주춤하고 있어서 우리 배곧 신도시는 육억에서 육억 오천 사이에서 보합 정도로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요. 전체적으로 육억대가 넘어서면 약 이천에서 삼천 정도 상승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구월 삼십일 기준 팔월달 실거래량과 구월달 실거래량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간절기가 사실 사라지고 바로 겨울이 올 것 같이 날씨가 쌀쌀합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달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